지금 현재 하우스 푸어입니다. 월세랑 은행이자랑 크게 차이가 없다고 결혼 10년 만에 집을 샀는데 돈 돈 돈 하는 신랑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저도 돈돈거리게 되고 맞벌이 하면서 아이들 키우며 사는 게 아끼면서 사는 게 스트레스입니다. 매일 돈 걱정이고 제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걱정입니다. 그런데 이번 주 홀시어머니께서 혈액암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. 저랑 사이가 좋지 않은데 큰 병이라 걱정이 되고 저한테 짜증내는 신랑 때문에 화가 납니다. 어떻게 해야 잘 사는 걸까요?
아니, 지금 뭐 울면서 얘기해가지고 지금 전달이 잘 안 됐는데 요점을 두 개 얘기하면, 첫째는 은행 융자로서 집을 사가지고 이자 갚기 급급하다. 그 얘기예요? 그래 쪼들린다 이 말이에요?
네.
그 말은 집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?
네.
지금 자랑 하나 여기 와가지고. 그게 뭐 어려워요? 집 팔아보면 되지. 어떤 사람 저한테 와가지고 너무너무 고민이 있대. 뭐냐니까 건물이 안 팔린대요. 근데 팔고 싶냐니까 예 그래. 절반값에 내놔요. 금방 팔린대. 그럼 집 없는 사람은 자기 얘기 들으면 그게 괴로움이라고 생각할까 안 할까? 아니 자기가 한번 얘기해봐야.
<laughs> 안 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왜 그게 괴로움이에요?
근데 제가 원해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.
아? 자기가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편 보고 남편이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아내가 말렸어. 그런데 남편이 쎄욱 했어. 그래서 그 사업이 망했다. 그러면 아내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뭘까? 그거 봐라! 이러지. 그럴 때 얼굴에 화색이 돌까 안 돌까? 예? 화색이 돌아. 그거 봐라! 내 말 맞지? 이게 아니야. 그러니까 남편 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말 맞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의 이 사고가 이성적으로 따지면 내가 반대했다 하더라도 남편 사업을 시작했으면 잘 돼야 되나 안 돼야 되나?
근데 이 무의식 세계, 우리 마음은 망해야 돼. 내가 반대한 거는. 아시겠어요? 이게 우리 속마음이에요. 망해야 누가 옳다는 게 증명이 된다. 내가 옳다는 게 증명이 돼. 망해야. 근데 만약에 자기가 주장을 해가 샀으면 자기 이렇게 괴로울까 안 괴로울까?
안 괴로울 것 같습니다.
그래. 그러니까 내가 주장했던 남편이 주장했던 쏴버렸으면 이미 지나간 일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반대했잖아 하는 이거를 꼭 꽁하게 잡고 지금 있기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. 내가 반대했잖아 이거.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바꿔. 내가 주장해서 샀다. 자기가 지금 내 말 맞다. 내 말 맞잖아. 어? 네가 그래 주장을 해가지고 내가 이거 세이잖아. 지금 이걸 붙들고 있는 거예요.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집 사서 손해본 거 있어요 없어요? 집값이 떨어져가지고 엄청나게 손해봤어요?
아닙니다.
근데 왜 그래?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편이 내 반대하는데 했다 할 때 절에 가서 매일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남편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. 그런 기도가 성취가 안 됩니다. 왜? 그는 생각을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. 근데 의식이 흘러가는 이 파장보다 속마음, 무의식이 흘러가는 파장이 훨씬 세거든요. 그래서 뭘 해야지 하지만은 속심이 하기 싫으면 작심삼일이라고 들어봤죠? 3일을 못 견딥니다. 그러니까 겉 생각은 잘 때라고 하지만 속심은 내 말이 맞아야 돼. 내 말을 맞다는 걸 증명을 해주려면 사업이 망해야 되나 안 망해야 돼? 망해야 돼. 그러니까 실제로 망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. 속마음이 기도거든. 진짜 기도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생각에 안 맞다고 움켜쥐고 있으면 불행을 자초한다 이 얘기예요. 그래서 어쨌든 내가 반대했더라 하더라도 결정이 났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? 탁 놔버려야 돼. 그러면 놔졌나 안 놔졌나는 어느 게 증명한다? 딱 망했을 때 아이고 이걸 놓잖아 이래야지. 봐라 내가 뭐라 그랬노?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속마음이에요. 내 말 맞지? 이 말이에요. 그런 사람 많죠 지금. 결혼할 때 부모가 반대했는데 결혼했다. 그래야 딸이 못 산다. 그럼 엄마가 뭐라 그래? 내 말아 그랬나? 처음부터 그런 줄 알았지. <laughs> 잘 됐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실제로는 걱정 같지만은 또 엄마가 권유해가 내 좋아하는 남자 놔놓고 엄마가 권유해가지고 결혼을 해서 살아보니 마음에 안 들면 뭐라 그런다?
엄마가 하라 그랬잖아! 또 이러지. 이게 다 불행을 자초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하라 그랬나 어떤 상황이냐 그거는 그때의 의사를 결정할 때 영향을 준 거고 최종적으로는 누가 결정하는 거다? 내가 결정하는 거야. 자기가 산 거예요. 누가 사자 그랬든 어떻게 했든 이미 일어나 버렸다 이 말이에요. 내가 지금 승려 생활하면서 처음에 할 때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는데 나도 억지로 했거든요. 계속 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있으면 내가 못 살지. 그러니 그걸 놔야 돼. 손해 난 것도 없잖아. 그러니까 부담이 되면 뭐 하면 된다? 팔면 되고 조금 힘들지만 아껴 쓰면서 이자를 내가는 수밖에 없다. 자기 얘기 한번 해봐요.
신랑이 제 말을 안 들어요.
그렇게 괴로운 거는 집이 아니고 신랑이 내 말 안 듣는 게 괴로운 거야. 신랑이 내 말을 안 들어.
절대 안 들어요.
그래. 근데 그런 신랑 누가 선택했나? 내가 붙여줬나? <laughs> 자기는 주식사가 돈 벌라고 현대자동차 주식을 샀어. 그때 옆에서 증권회사 직원이 이게 전망했어, 이게 전망했어. 많은 사람이 권유해서 내가 샀어. 그래 떨어지면 현대자동차에 가서 불질러야 되나? 노 탓이요. 그러니까 옆에서 권유를 하든 뭐든 건 자동차 문제가 아니고 내가 샀잖아. 일단 내 책임이에요. 그래서 천주교 다니는 사람 계시죠? 뭐라고 한다? 가슴을 세 번 치고 뭐라고? 내 탓이요, 내 탓이요, 내 탓이로다. 내가 눈이 삐지. <laughs> 그리고 첫째, 자기가 반성을 해야 되고, 두 번째, 그러니까 아, 이게 괜찮은 남자인 줄 알고 선택을 했는데 보니까 내가 잘 못 봤다 이 말이에요. 그냥 뭐랄까 카리스마도 있고 좋다고 생각해가 했더니 살아보니까 그 카리스마가 아내한테 적용되니까 완전히 똥꼬집이잖아. 그죠? 너무너무 고집이 세가 지금 힘든다 이 얘기인데, 그런데 두 번째, 이건 첫 번째 맞은 화살이고 내가 잘못했는데 지금 두 번째 이거 갖고 남편 원망하고 있으면 괴로움이 지속되잖아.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탁 내려놔야 돼. 근데 한번 생각해봐. 남편이 고집이 세다. 근데 자기 지금 꺾으려 하잖아.
아니, 보겠습니다.
아니, 자기 꺾으려 하잖아. 포기를 했는데 왜 괴롭겠어? 그러면 남편이 고집이 센데 그 센 고집을 꺾으려고 하는 아내가 고집이 더 세나 남편이 더 세나?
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야. 여기 힘센 사람이 있는데 이 힘센 사람의 도전에가 내가 이기려고 하면 내가 더 힘이 세야 될 거 아니야. 그 자기가 고집이 더 센 거야. 자기 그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지. 남편 고집 센 것만 얘기했지.
예.
그러니까 고집 센 거를 꺾으려니까 자기 고집은 그럼 어느 정도인데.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고집을 버려야 돼.
네.
그러니까 남편은 내가 남편 고집 꺾으려는 게 자기가 고집이라고 생각 안 하잖아. 그런 것처럼 남편도 고집이라고 생각 안 해. 자기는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. 아시겠어요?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우리가 볼 때는 남 말 안 듣고 고집 세 보이잖아. 근데 본인한테 물어봐라. 이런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, 아시겠어요? 오직 나라를 위해서 간다. 이렇게 생각하셔요. 그래서 더 어려운 거예요. 자기가 고집이다 생각하면 그건 쉽게 흔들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소주를 한 병 먹고 이렇게 가면서 흔들흔들해. 그래서 내가 아이고 술 취했네요. 그러니까 뭐? 내가 술을 취해? 그 사람하고 이렇게 흔들흔들해서 아이고 술 취했네요. 그러니까 아이고 그렇죠. 제가 오늘 소주를 한 병 먹었더니 좀 어지럽습니다. 누가 더 취한 사람이요? 네? 누가 더 취한 사람이라고? 예. 안 취한다는 사람이 더 취한 사람이에요. 아, 내가 술 취했, 나도 좀 취한 것 같다. 이 사람 아직 덜 취했어요. 이 사람 좀 더 먹어도 돼. 그러니까 자기는 남편보다 고집이 더 세. 자기가 고집 센 줄을 모르기 때문에 별로 동의가 안 되나 봐.
아니, 아닙니다.
동의가 좀 돼요?
네.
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죠?
예.
그래. 그래서 내가 내 자기 앞만 본다잖아. 지금 뒤도 좀 보라고. 그러니까 이 고집을 꺾으려고 도전을 하면 첫째, 남편도 쉽게 안 꺾일 사람이잖아. 그지? 자기가 고집 센 줄을 본인은 생각 안 해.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지. 그러니까 그러면 갈등이 계속 생기니까 첫째, 누가 괴롭다? 내가 괴롭고. 그러면 집에서 부부지간에 자꾸 갈등이 생기면 아이들이 힘들까 안 힘들까?
네, 힘들어요.
아이들 없어요?
2명 있습니다.
애들한테 물어봐라. 힘든가 안 힘든가.
지금 남북이 막 싸우니까 막 최고 지도자끼리 서로 욕하고 싸우니까 우리가 좀 불안해요, 안 불안해요? 불안해. 저러다 전쟁 나나 안 하나 이런 걱정이 되잖아. 그 둘은 막 버르장머리 고친다네 서로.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 꺾으려고 그러고 남편은 아내 꺾으려고 그러고 이런데 애들은 불안해. 첫째, 자기가 괴롭고, 두 번째 애들이 힘들어. 그래서 덕되는 게 뭐 있어요? 그러니까 자기부터 먼저 아이들을 생각하고 자기를 생각해서 남편이 뭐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. 남편이 뭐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우선 내가 괴로울까 안 괴로울까?
안 괴롭습니다.
그래. 근데 어차피 꺾일 거야 안 꺾일 거야 남편이. 자기가 생각할 때 포기했다는 건 꺾일 걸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?
없습니다.
그럼 꺾일 가능성이 없는 사람한테 계속 꺾으려고 붙어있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이에요?
어리석습니다.
자기가 좀 현명해야 안 될까? 이런 어리석은 엄마 두고 애들이 어떻게 될까? 그 밑에서 똑똑한 애가 나올까? 그러니까 현명하다. 딱 시도를 몇 번 얘기해 보니까 안 되잖아, 그지? 그러면 아, 저 사람은 저렇구나 하고 두고, 이런 사람하고 못 살겠다. 그럼 아무 얘기도 하지 말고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헤어지면 되고, 이거 빼고는 또 괜찮으니까 살겠지. 그죠?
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걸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남편이 뭐라 막 하면 언제든지 네 알았어요. 어차피 안 바뀔 거잖아.
예.
그래서 내가 괴로우면서 어차피 남편 고집대로 하는 게 낫나, 어차피 할 건데 내가 안 괴로운 게 낫나.
제가 안 괴로운 게 낫습니다.
그러면 애들한테도 좋잖아.
네.
그럼 애들은 이러면 아빠는 고집하고 엄마는 항상 네 그래요 여보 이러면 애들이 나중에 누 편 될까? 누 편 될까? 예. 둘이가 막 물고 차고 싸우면 애들이 처음에는 엄마 편 됐다 크면 아빠 편 됐다. 요즘 젊은 사람 중에 여성 혐오증을 많이 가지고 일베 같은 데서 막 여자 공격하는 거 있죠. 그 대부분 어머니한테 상처 입은 애들입니다. 심리적으로 분석하고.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세요. 교회 다녀요? 절에 다녀요? 아무 데도 안 다녀요?
예. 아니, 절 쪽으로.
절에 조금 다녀요. 왜 물어보냐 하면 거기 맞춰가 내가 기도를 시켜야 되니까. 따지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어떻게 주여 하고 기도를 해야 되고, 절에 다니면 이제 부처님께 기도해야 되고, 안 다니면 조상님 팔아가 기도해야 되니까. 그러면 자기는 절을 하면서 우리 남편은 부처님입니다. 네 하고 따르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 한번 해봐요.
이 얘기 들으면 또 여자들이 왜 여자만 그래야 되냐 또 이럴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이래야 자기한테 얼굴에 미소가 생겨. 뭐라고? 우리 남편이 누구라고?
부처님.
부처님 말은 다 맞나 안 맞나? 다 맞죠? 그러니까 네 하고 따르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를 해봐요. 처음에는 안 되지만은 이렇게 해서 그냥 남편이 뭐라고 할 때마다 네, 네 해봐요. 잘 안 돼서 그러지. 이렇게 자기가 되기만 하면 전혀 다른 상황이 나중에 벌어집니다. 그 결과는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. 별로 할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. <laughs> 한번 해보시겠어요?
네.
진짜요?
네.
확실치가 않아. 내가 못 믿어. 저런 분은 3일쯤 하다가 염주 집어 던져버려요. 저 인간이 나한테 참회해야지 내가 왜 참회하냐 이렇게. <laughs> 스님도 남자라고 남자 팬 든다 이제 이렇게 나와요. 그렇지 않아. 이 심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딱, 근데 중간에 이게 거부 반응이 생깁니다. 더 미워지고. 그런데 그거 이제 고비를 해야 고비를 탁 넘기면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. 탁 놔버리면.
감사합니다.
네.